반갑습니다. 코인백화점의 이사장입니다. 벌써 한 주의 시작입니다. 이번 주에도 급등 쏴줄 코인을 통해 수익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하고 시작할게요. 현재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온톨로지 가스, 메탈, 스트라이크, 세타퓨엘 전부 다 수익 중인데요. 이러한 종목들은 제가 삼백육십오 일 직접 운영하고 있는 코인백화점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겁니다. 추가적으로 지난달 오억 원으로 시작한 제 계좌 잔고는 어느새 십억 원을 넘어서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제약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만 들어오셨어도 여러분들 계좌 앞자리는 진작에 바뀌셨을 거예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요. 영상 시청하신 분들 지금이라도 입장하셔서 하락장에서의 다양한 정보들, 실시간 타점들 전부 받아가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업비트에 있는 니어 프로토콜인데 제가 올해 들어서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렸던 코인입니다. 이번에도 기가 막힌 매수 타점이 나왔기 때문에 급하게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립니다. 자, 우선 니어 프로토콜은 올해 삼월에 막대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위쪽 매물대인 만 오천 원을 돌파하는 폭등이 나와 주었는데요. 그 다음에는 이 박스권 상단부에서 지속적인 횡보를 하다가 이 사월 중순에 다시금 이 아래쪽 매물대인 육천이백 원대까지 하락을 하는 듯 싶었지만 곧바로 반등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 위쪽 매물대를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제가 이전 관점으로는 이 위쪽 매물대와 이 아래쪽 추세선을 그어드려서 ascending triangle 패턴으로 하나, 둘, 세 번 총 세 차례 거듭하여 단기 수익을 꾸준하게 챙겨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관점으로 짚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보기 쉽게 이 파란 색깔 이백 일 이평선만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 최근 조정이 나왔었죠. 매물대 중단부까지 이탈을 하고 이백 일 이평선 아래쪽으로 가격이 내려왔지만 이 정확하게 아래쪽 매물대 터치를 하고 다시금 이백 일 이평선 위쪽으로 반등을 해준 모습이죠. 그리고 이 니어 프로토콜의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무려 팔조 원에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인데요. 자, 이렇게 거대한 사이즈의 알트코인들의 경우 절대로 이 개미들의 거래량만으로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이 절대적으로 이 기관이나 이 세력들의 이 대형 자금이 꾸준하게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거래량이 발생되어야 만들어질 수 있는 차트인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이백 일선의 완벽한 지지를 받아주며 반등하고 있는 지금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현재 수많은 매물들이 이 아래쪽보다는 위쪽에 포진되어 있는 만큼 이 세력들은요, 이 차익 실현 또는 이 추가적인 폭등을 통해서 다시금 위쪽 만 오백 원 매물대까지 단기 상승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이 개미들이 알아차리지 못할 때 먼저 움직여서 이 세력들의 흐름을 따라 만 오백 원까지 단기 수익을 챙겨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앞으로 다가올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죠. 칠월부터 팔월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경우 이 위쪽 매물대 만 오백 원은 정말 가볍게 돌파하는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철저한 근거와 이 분석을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선 결과 지금 보시는 것처럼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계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현업상 이 실시간 대응이 안 돼서 아쉽게 손실이 자꾸 쌓이는 분들, 하락장에서의 물린 종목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다양한 타점들과 대응법, 정보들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고 비용 요구 일절 없습니다. 제가 실제로 투자에 나서는 코인들 언제 사고 파는지 그런 타이밍을 공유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편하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 니어 프로토콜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코인백화점의 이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